네, 지금 2km 지점 좀 왔습니다. 네, 후배랑 달리고 있는데요. 괜찮나요?
예, 괜찮습니다. 아직까지는.
지금 한 2km 왔죠?
2.3km.
한 3km 지나면 숨 쉬는 거는 좀 괜찮을 겁니다. 지금 딱 멈추고 싶잖아요?
아니요, 괜찮은데.
아, 예.
다리가 아픕니다, 다리가.
네.
다리가 아파 죽겠어요.
더 이상 쓸데없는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한 7km 좀 뛰었습니다. 네, 지금 기분이 어떤가요?
아, 너무 힘듭니다. 원래 못 나올 것 같은데요.
아니. 근데 한 7km 좀 뛰면 10km 다 돼가면 이제 runner's high라고 되게 기분 좋은 상황이 올 겁니다.
예.
자, 마지막까지 화이팅!
네, 화이팅 하세요.
바닷가에서 오는 바람이 정말 시원합니다. 네, 지금 현재 상당히 기분 좋은 시점입니다. 네, 여기 STX 중공업 딱 10km 왔습니다. 네, 후배는 여기서 유턴해서 돌아갈 거고요. 저는 계속 갈 겁니다. 아, 네, 후배 여기서 돌아가야 되는데 왜 저리 오버하죠? 네, 지금 저렇게 막 끝났는데 뛰고 있는 게 runner's high가 온 거거든요. 10km 좀 뛰면 runner's high가 오는데 그게 약간 마약한 거랑 비슷합니다. 지금 거의 뭐 정신이 나간 것 같습니다. 제가 빨리 가서 말려야 되겠습니다. 네, 고생했고 요거 물 한 모금 먹고.
아, 이게 한 개다 이거야.
10km.
응.
그래서 너무 많이 먹지 말고 조금 걷다가 다리 풀리면 걷다가 뭐 이렇게 뭐 차 타고 가든지.
알겠습니다.
예, 통 남겨요.
제가 할게요.
예, 가요. 빠빠이. 네, 여기 삼귀 해안로입니다. 무슨 뜻이죠? 삼치랑 아귀를 말하는 건가요? 네, 저 멀리 마산의 전경이 보입니다. 아, 근데 여기 사람이 인적이 없는데 차들이 세워져 있네요. 네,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제가 한번 두드려 볼까요? 네, 저 멀리 마창대교가 보입니다. 제 반환점이죠.
네, 여기 미역들이 많습니다. 마창대교까지 왔는데요. 네, 여기 마창대교 밑에 웅남이라고 써 있습니다. 바람을 피해서. 지금 한 <clears throat> 20km 정도 뛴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말할 기운도 없고요. 그냥 안 뛰다가 뛰니까 마라톤 전에 30km 남짓 연습을 한번 해야 되거든요. 안 그러면 정말 지옥이니까. 이제 한 10km 남은 것 같은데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지금 한 4, 5km 남았나요? 마지막 고비인 것 같은데, 딴 세상에 갔다 온 것 같은데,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. 4시간 10분 만에 32km를 다 뛰었습니다. <laughs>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까요? 아무튼 <clears throat> 4시간 전이랑 지금은 다른 세상이네요. 아무튼 오늘 목표를 완수했습니다. 자랑스럽지요. 안녕.